안녕하세요. 아이엠이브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티밴 X의 사전 예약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예약하지 않으면 원하시는 시점에 출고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실제로 초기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반기 보조금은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 하반기로 넘어가면 경쟁은 더 치열해질 예정이라 지금이 유리한 조건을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잠시만 시간을 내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번 이티밴 X는 성능부터 구성까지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한번 충전으로 최대 삼백사십삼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한 동급 최장 주행거리의 전기 화물차인데요. 고성능 엔씨엠 배터리와 최신 이브이 기술이 만나 주행 성능은 물론 안전성까지 대폭 강화됐습니다. 특히 고밀도 배터리를 탑재하면서 더 강력해진 성능과 함께 충전 시간도 훨씬 짧아졌죠. 급속 충전 기준 단 삼십 분이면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해 업무 중 짧은 휴식 시간에도 바로 다시 출발할 수 있습니다. 이티밴 X에 적용된 배터리, 모터, 제어 장치 등 핵심 부품은 모두 국내 기술로 완성돼 내구성과 신뢰성에서도 확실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경제성 역시 빼놓을 수 없죠. 연료비만 해도 연간 최대 사백오십만 원까지 절감 가능해 장기적인 유지비 부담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적재 공간은 더 넓어졌습니다. 중형 박스 기준 최대 백이십 개까지 적재 가능하며 이 인승은 팔백오십 킬로그램, 사 인승은 칠백 킬로그램까지 실을 수 있어 업무용은 물론 캠핑이나 레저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또한 내 외부 브이투엘 기능이 적용돼 최대 삼천 와트 전력 공급이 가능하니까 야외 작업이나 비상 상황에서도 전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운전자의 편의도 세심하게 챙겼습니다. 십 점 이오 인치 스마트 디스플레이, 크루즈 컨트롤, 스포츠 모드, 시트 열선, 운전석 팔걸이까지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 송풍구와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까지 개선되어 장거리 운전도 한층 편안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역시 안전이겠죠. 자동 긴급제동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일, 이, 삼 열 프레임 보강, 듀얼 에어백 그리고 업그레이드된 전자식 브레이크까지 이티밴 X는 운전자와 동승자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에이에스 서비스도 놓치지 않았는데요. 배터리 무상 보증은 동급 최장인 오 년 또는 십이만 킬로미터, 전국 칠십여 개의 서비스 네트워크를 통해 언제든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사전 예약하시는 분께는 육십육만 원 상당의 외부 브이투엘 커넥터를 특별 제공해드립니다. 국내 전기 화물차 중 최대 보조금이 확정된 지금 가장 좋은 조건으로 이티밴 X를 만날 수 있는 절호의 타이밍입니다. 이티밴 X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전국 최우수 대리점 아이엠이브이가 함께합니다.